유산균 요즘 뭐가 괜찮아? 죽은 유산균, 살아있는 유산균 어떤 게 더 좋은 거지?
살아있는 유산균이 좋다던데.
맛있는 게 좋지.
잠시만요. 유산균 꼼꼼히 따져보고 골라야죠. 먹을수록 안전한 사균체 유산균. 사균체 일조 마리를 장 속에 그대로. 고농도 파라바이오틱스, 생활의 품격을 높이다! 압도적 균수 일조 파라바이오틱스 엘피큐원.
안녕하세요. 답별님들 반갑습니다. 도성TV 김성도입니다. 박서진 가수가 드디어 첫 광고 촬영이 끝났는가 봅니다. 아주 멋지게 광고 촬영이 끝났는데요. 역시 멋집니다. 박서진 가수가 인스타그램에 본인의 광고 사진과 함께 제가 처음으로 찍었던 광고가 나왔습니다. 저 연기 괜찮았나요? 앞으로도 큐옴과 다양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큐옴 바이오를 팔로우 하시면 앞으로 제가 준비한 다양한 이벤트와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 라고 올렸었는데요. 큐옴 바이오는 요 며칠 폭발적인 관심을 보여주신 여러분들께 큐옴 바이오 임직원 모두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준비한 감사한 마음을 담아 박서진과 큐옴이 준비한 이벤트 일 탄 바로 큐옴 바이오 팔로우 이벤트예요. 큐옴 공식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하시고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가수 박서진의 새로운 화보 촬영으로 제작된 포토 담요를 선물로 보내드려요. 기간은 이월 팔일부터 이월 십육일 수요일까지입니다. 큐옴 인스타그램 팔로우하기, 큐옴 인스타그램 응원의 댓글 달기, 구매 후기나 큐옴 섭취 후기를 남겨주시면 당첨 확률이 올라가요. 친구를 태그해 주시면 당첨 확률이 한 번 더 up. 당첨자 안내 이벤트 종료 후 선정 인원에게 댓글 및 메시지 발송, 당첨 인원은 총 십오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라고 이벤트 글을 올렸는데요. 여기에 답별님들의 응원 메시지가 대단합니다. 너무 이쁜 우리 박서진 가수님 큐옴바이오 흥해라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큐옴바이오 유산균 너무 좋아요. 이번에 시어머니한테 가는데 주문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큐옴바이오 유산균 응원합니다. 큐옴바이오 박서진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 대박나세요. 큐옴바이오 이천이십이 년 박서진님과 대박 기원합니다. 완전 멋있게 광고 나왔어요. 유산균은 벌써 좋다는 소문이 쫙 났던걸요. 사업 번창하시고 대박나세요. 큐옴바이오 박서진, 큐옴바이오 플러스 박서진 가수는 동행으로 대박 예감. 이미 생활의 품격을 높여놨어요. 응원합니다. 등 답별님들의 반응이 대단합니다. 이에 박서진의 첫 티비 광고로 알려진 큐옴바이오 에피큐어는 일 회 섭취 유산균이 무려 일조 마리라고 해서 더욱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 박서진 가수 큐옴바이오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 대박을 기원하면서 오늘은 박서진 가수 큐옴바이오 광고 이벤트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도성TV 김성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